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IBS 뉴스데스크입니다. 이번 학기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이제 막 개강을 해서 많이 바쁘실 텐데요. 이 학기의 포문을 열기에 앞서 오늘은 지난 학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일 학기, 학내에는 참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 안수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일 학기는 여느 때보다 사건 사고가 많은 학기였습니다. 지난 삼월에는 프라임 사업이 교내의 뜨거운 이슈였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삼월 십육일과 이십일일에 프라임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설명도 없이 급작스럽게 설명회를 개최했고 사업 신청서를 제출 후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자 본교 학우들 사이에서 논란이 됐습니다. 총학생회에선 두 번에 걸쳐서 프라임 사업 규탄 성명서를 제출했고 반대 공동행동을 가졌습니다. 한편 오월 삼일 본교는 프라임 사업에 탈락했습니다. 지난 오월 팔일 본교 홍문관에 대형 현수막이 게시돼 논란이 됐습니다. 총학생회 측은 축제 예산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계약 내용을 제대로 검토하지 않아 생긴 일이라 해명했습니다. 대학이 지나치게 상업화되는 게 아니냐는 논란이 일자 총학생회는 십일일 새벽 철거를 결정했습니다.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는 대동제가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대동제에는 홍대생만 입장 가능한 홍대존이 설치되어 본교 학우들이 좀 더 편하게 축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조조과 졸업전시회를 하루 앞둔 오월 삼십일 본교 정문인 홍문관 앞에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 일베를 상징하는 조형물이 설치됐습니다. 이에 대해 표현의 자유이기 때문에 그대로 둬야 한다는 의견과 혐오감을 주기 때문에 철거를 해야 된다는 의견으로 나뉘었습니다. 조형물이 설치된 지 삼 일 후인 유월 일일 새벽 한 명의 외부인과 두 명의 본교 학우들에 의해 부서졌습니다. 한편 총학생회는 이번 달 말 이번 사건에 대한 토론회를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HIBS 안수환입니다.
제오십 대 총학생회 다같이 다같이의 임기가 시작된 지 한 학기가 지난 지금, 선거 당시에 내세운 공약들 중 얼마나 많은 공약이 이행됐을까요? 그리고 남은 임기 동안 이행될 공약은 무엇이 있을까요? 최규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총선거에서 제오십 대 총학생회 다같이 다같이 선본은 학우들의 학업권과 복지보장, 공간 확보를 공약으로 설정했습니다.
각 항목의 세부 공약은 열여섯 개로 정리되며 주요 공약들로는 졸업 이수학점 축소, 일 학점 피에프 과목 추가 개설, 제이 기숙사비 인하와 이십사 시간 개방이 있었습니다. 이 중 일 학기가 지난 지금까지 이행된 공약은 세 개로 졸업 이수학점 축소와 학점 세이브 제도, 홍대존 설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기존의 졸업 이수학점은 백사십 학점이었으나 올해 입학한 십육 학번부터는 백삼십이 학점으로 축소됩니다. 일 학점 피에프 과목의 추가 개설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축제 기간의 홍대존 설치는 많은 학우들이 호평을 받았습니다. 총학생회가 제이 기숙사비 인하를 위해 기숙사 사생과의 대화를 진행했지만 참여율이 저조해 공약이 이행되기 어려웠습니다. 이십사 시간 개방은 학교 측과의 의견 충돌로 시행되지 못했습니다.
건축대학, 미술대학이 완전한 이십사 시간 개방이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에 있어서 어, 소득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각 단과대학의 학장님 명의로 그 시험기간 같은 경우에 이십사 시간 개방을 신청을 하면 그건 학교에서 받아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공간 확보에 있어서는 문제의 특성상 쉽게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한편 총학생회는 입학금과 관련해 학교에 문제 제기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학교 전반적 그냥 사무에 쓰이는 학교 운영에 들어가는 비용인데 왜 이걸 입학금이라는 명목으로 구십구만 원씩 걷어서 사용하느냐, 이 부분을 좀 저희가 좀 더 관심을 갖고, 어, 음, 학교와 좀 대화를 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총학생회의 남은 임기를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겠습니다. HIBS 최규찬입니다.
한 학기 동안 좋은 일도 아쉬웠던 일들도 많았는데요. 오는 이 학기에는 아쉬운 일보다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학기부터 새로워진 뉴스데스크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HIBS 뉴스데스크 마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